제가 예전에 목사님들 여러 명하고 삼겹살 파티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갑자기 따끔하더라고요. 저를 물었던 벌레를 봤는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본 벌레였습니다. 벌은 아니었어요. 기분 나쁘게 생긴 벌레인데 생각보다 아프더라고요. 순간 들었던 생각은, 아니 하나님, 왜 다섯 명 목사님 중에 저예요? 저보다 뚱뚱한 목사님 두 명 있고 키 큰 목사님 있고 왜 저예요? 이런 마음이 순간적으로 들었어요. 근데 만약에 그 자리가 제 가족이라고 할게요. 만약에 아내를 물었으면 제가 막 기분이 좋고 통쾌할까요? 아니겠죠. 저보다 등치 큰 아들, 벌레가 그 아들을 물기를 바래요? 아빠가 물리길 바래요? 아빠가 물리길 바래잖아요. 이 차이가 뭐, 뭐예요? 사랑의 차이죠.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우리랑 똑같은데 시련을 겪고 나서 이겨나가면서 성장했던 거 아닙니까?